아, 진짜 너무 힘들어. 언니 빨리 와. 발 다치 마.
자, 노벨 문학상을 받은 미국의 소설가이자 소설 노인과 바다의 저자는?
제발 가.
5 5 5 4.
헤밍웨이.
자, 놓쳤어요. 그리고 어깨 나가서 놓쳤어요. 어깨 나가서 놓쳤어요. <laughs> 자, 야, 송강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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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지금 다 밟았어.
멋있는데? 어머, 어머.
야, 송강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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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지금 다 밟았어.
멋있는데? 어머, 어머.
2천만 원이다.
야, 이거. 자, 일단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잠시만요. 카메라 좀 보고요.
저거 그거 쓴 사람. 그거 노인과 바다 쓴 사람인가?
뭐야? 모르겠어.
아, 헤밍웨이.
몰라. 모르겠어.
아, 헤밍웨이.
몰라.
헤밍웨이.
헤밍웨이?
헤밍웨이야.
Full name이 헤밍웨이인가?
어? 헤밍웨이. 무슨 헤밍웨이인데?
Full name은 몰라.
그냥 헤밍웨이.
자, 죄송합니다. 카메라 세팅 때문에 다시 오세요. 다시 오세요. 빨리 오세요.
가자, 가자, 가자. 하나, 하나, 하나,
잘했어.
빨리 제발, 빨리,
아,
잘했어.
빨리.
자, 한 번도 경험한 일이 없는 상황이나 장면이 낯설지 않게 느껴지는 현상은?
데자뷰! 데자뷰!
아, 옆에서 알려줬죠.
아니요, 아니요,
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알려줬어요.
안 알았어요.
들었어요. 제가 들었어요.
오빠 저
들었죠? 옆에서 들었죠? 들었죠? 옆에서 들었죠? 들었죠? 옆에서 들었죠?
안
네.
네,
움직였어요.
아, 왜 그래서 알고 있는 건데.
자, 옆에서 알려주면 안 돼요.
아, 소민아, 왜 얘기했어? 아니, 알고 있는 건데, 옆에서 얘기해가지고. 아, 그 얌생이 까는 거는 런닝맨에서 해.
<laughs>
마음이 급해서. 아,
잠깐 가자.
자, 성강.
너가 와야 돼.
마음이. 오빠!
아, 나와.
이장님! 어서 문제 주세요.
다른 문제 나와야 돼, 다른 문제.
자, 문제 드립니다. 유교의 도덕 사상에서 기본이 되는 세 가지의 강령과 다섯 가지의 인륜을 무엇이라 할까요?
삼강오륜.
자, 들으셨죠?
아니요, 아니요.
지금 얘기,
저 정말로 안 들었어요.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아니, 지금 옆에서 삼강오륜을 제가
진심으로.
모르겠다.
들었는데요.
모르겠다.
저 정말 이거는 아까
근데 얘기를 했어요, 안 했어요?
와, 오지영 감독님!
저 진심으로.
안 했어, 안 했어.
오지영 감독님!
얘기를 했어요, 안 했어요?
저 진심으로.
안 했어, 안 했어.
오지영 감독님 어딨어요?
진심으로 이거 딱
오지영 감독님 어딨어요?
오디아 감독님, 자, 조금
진짜 이거 빨리!
정말로.
전에
나 이거로 내가 진짜 어디서 감독님, 어디 감독님.
빨리 어딨어, 오지영 감독님?
자, 이거 비디오 판독 요청합니다.
와, 너무한 거예요.
전소민 씨가 분명히 삼강오륜 제가 들었거든요.
내가 아, 진짜 모르겠다라고 했어요.
나 진짜 나 정말
오지영 감독 어디?
모르겠다라고 했어요.
네, 오지영 감독님!
내 입으로 이거 들리잖아요.
아니,
아, 진짜로 빨리 이거 빨리 하고 넘어가게.
오지영 감독님! 제가 방금 모르겠다라고 했어요.
다섯 가지 인륜을 무엇이라 할까요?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모르겠다.
자, 정답 삼강오륜.
야! 야!